자, 한번 보시죠. 자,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 보조지표 3개와 그 다음에 매수 매도의 균형점을 활용해서 실전 전략을 짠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우리가 짤 수 있는 지역은 어느 지역이냐면 여기는 좀 어때요? 좀 어떻습니까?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있지만 실제 어때요? 하향 추세에 있는 거죠. 처음 하향 추세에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하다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하향 추세의 초입이죠. 이것도 좀 위험하다고 본 거고요. 그럼 어느 지점이냐면 여기는 지금 현재 이제 파란 우물에 들어갔다가 이제 골든 크로스를 냈고요. 요렇게 냈고요. 그 다음에 요 트릭스는 지금 현재 하향 추세지만 어때요? 하락을 많이 한 상태지. 여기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두 개가 강력하게 어떤 신호를 주고 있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한번 매수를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힌트를 잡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좀 그렇고요. 이 부분도 그렇고 또 이 부분도 마찬가지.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도 보면 어때요? 이게 골든 크로스를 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이제 옆으로 기고 있죠. 이거 좀 시간만 지나면 올라갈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옆으로 기고 있고요. 또 현재 한 차례 올랐다가 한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트릭스도 이제 좀 이제 시그널 자체가 좀 좋다라고 좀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매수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를 잡았어요. 아까 얘기했던 이 부분들은 너무 높은 지역이라 좀 좀 적절하지가 않고요. 그래서 이 부분으로 잡았는데 이 부분에서 그냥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요 두 개의 부분을 잡았으면 두 개의 부분에서 이제 아까 제가 얘기했던 매수와 매도의 그러한 그 균형점에서의 <clears throat> 그 매수 시그널이 났느냐, 매수 신호가 떴느냐 안 떴느냐를 우리가 또 판단해 보면 되겠죠. 두 개를 조합한다고 그랬으니까요. 자, 그래서 요거를 좀 우리가 확대해서 보기 위해서 이게 툴젠입니다. 툴젠. 제가 실제 이제 거래했던 건데요. 툴젠인데 툴젠의 요거하고 요거 두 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나 안 맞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날짜가 언제냐면, 여기서부터 한 매디가 되니까 4월 8일이네요. 22년 4월 8일. 22년 4월 8일 거 잠깐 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요걸 좀 돌려놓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22년 4월 8일 요거죠. 요 캔들입니다. 그죠? 요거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이 부분이 아까 보조지표 3개가 이렇게 상향으로 전환할 수 있는 골든 크로스 전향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까지요. 잘 보세요. 여기 빨간색 도찌가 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보기 좋게 이제 제가 이렇게 만든 거고요. 이평선을 일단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이평선을 일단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이평선 다 지우고요. 깨끗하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요까지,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하락의 한 매디가 되겠네. 한 매디가 추가가 되겠죠. 두 번째로 할 것은 하락의 매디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일단 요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부터 해보면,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야, 여기까지 주가가 흘러왔는데 이렇게 빨간색 도찌가 나왔는데 도찌가 난 부분이 아까 얘기했던 보조지표 3개, 절묘한 조합의 보조지표 3개가 매수의 시그널을 좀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과연 이게 신뢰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좀 판단하기 위해서 이제 보는 겁니다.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개입니까? 29개 봉이네요. 그죠? 29개 봉. 그리고 29개 봉의 고점과 저점을 이렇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그림이 나왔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게 29개니까 이평선을 몇 개를 넣어야 됩니까? 29일을 넣는다고 그랬죠. 그죠? 요 매디니까. 그래서 29일에 매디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이평선을 여기 29일 제가 해놨습니다. 29일에 이평선을 적용하면 이평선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려지면 뭐 한다고 그랬습니까? 요 기점에서 선을 근다고 그랬죠. 요 기점에서. 그죠? 요 기점에서 선을 긋겠습니다. 선을 그니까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뭐 아시다시피 딱 보면 어떻겠습니까? 아, 이거는 어때요? 매도의 에너지가 매수의 에너지보다 크구나. 여기가 크니까, 그쵸? 크니까, 여기서 상승을 하면 여기까지 밖에 안 오겠다라고 예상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실제 이 매수의 모양, 그 균형점의 모양을 봤을 때 딱 반이 아니더라도 거의 반쯤에 해당되기 때문에 여기서 변곡이 생길 수도 있겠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점은 아까 얘기했던 보조지표 3개가 또 매수할 수 있는 매수 시그널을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봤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자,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죠? 상승을 하는데 장중에 우린 이 상승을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린 여기서 매수점을 어디를 잡을까? 만약에 이게 상승한다면 매수점을 어디서 잡을까를 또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고민해보는, 이건 조금 더 디테일한 얘기인데 좀 팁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면 우리는 매수점을 어떻게 잡냐면 이 도치 양봉의 고점, 그죠? 고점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이 고점을 넘었으면 매수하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더 힌트를 찾아본다면 어때요? 이 부분을 보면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많았죠. 그죠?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거래량이 많았다는 얘기는 세력이 개입했다, 누군가 개입했다는 얘기죠. 개입의 시점이 어디냐 하면 여기가 되겠네요. 그죠? 여기 시점이 여기서부터 이제 끌어올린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요 고점에 대해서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요 도치의 고점을 그어봤습니다. 그어봤더니 마침 아까 얘기했던 이 거래가 많이 터진 양봉의 하단에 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요 하단에 와 있는 것에 좀 신뢰성이 좀 있겠다. 자, 그리고 요 캔들, 여기 캔들을 잠깐 보십시오. 요 캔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요 캔들이 하나, 둘, 세 개가 뭉쳐져 있죠. 뭉쳐져 있다는 얘기는 여기서 거래가 많이 있었다는 얘기고요. 거래가 많이 있었다는 얘기를 본다면, 다시 얘기한다면 여기는 내려왔다가 주가를 짧은 밑꼬리를 달고 있고요. 그렇죠? 여기는 올라갔다가 내려왔고 여기는 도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매수점이 여기보다는 좀 더 한 단계 높은 요 시점, 그죠? 요 시점. 요 시점을 넘었으면 더군다나 요 거래 터진 이 양봉의 종가, 그죠? 종가 이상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 도치의 고점보다는 좀 더 안전하려면은 어떻습니까? 요 지금 제가 걷던 요 시점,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요 모양의 고점이죠. 요 캔들의 고점 정도. 그러면 약 6,550원이 되겠네요. 그래서 6,550원. 그죠? 자세히 보기 해서 6,550원. 60,550원이네. 미안합니다. 그래서 60,550원을 우리가 매수가로 선정하는 거죠. 그래서 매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매수하냐면 장중에 60,550원을 강하게 돌파하면, 매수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강하게 돌파하고 다시 60,550원을 지지해 준다면 눌림목에서 이제 매수를 하겠다.
또는 60,550원을 분봉상에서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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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하고 넘어가는 순간 우리는 돌파 매매를 보고 돌파 매매로 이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봉에서요. 그래서 60,550원에서 매수를 하면 될 수 있어요. 아마 분봉을 쪼개봐도 분명히 이제 그런 모양이 돼 있을 겁니다. 여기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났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여기까지 볼 수 있는 거죠. 미안하게도, 정확하게도, <laughs> 미안하단 말 죄송한데, 정확하게도 여기 아까 우리가 그었던 매도 매수의 어떻습니까? 균형점에 딱 고점이 딱 찍히고 있죠. 그죠? 여기까지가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거리가 되겠네요. 수익이 얼마나 났나 볼까요? 한번 볼까요? 여기서부터 매수했으면, 이것도 거의 몇 프로냐면 17% 정도 수익이 났네요. 많이 수익이 났네요. 그래서 이런 기법으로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고요. 그럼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도 아까 얘기했던 대로 세 개의 보조지표가 만나서 실제 매수 시그널을 좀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여기도 우리가 해볼 수가 있겠죠. 빨리 한번 해볼까요? 해보겠습니다. 자, 어디냐면 요 고점이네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죠? 여기까지 됐는데 여기까지 돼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왜 했냐면 실제 이게 저점이니까 여기까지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힌트를 어디서 얻었냐면 여기 저점 같은데 이런 캔들이 양봉이 이 음봉을 감싸 오르는 양봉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니까 혹시 이 점이 저점이 아닐까? 여기서 변곡점이 아닐까라는 의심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조지표 3개를 봤더니 3개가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상향 추세를 갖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점에 대한 신뢰성이 있겠고, 좀 더 신뢰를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음과 같은 또 작업을 해야 되겠죠. 뭐냐면 이 매수 매도의 에너지 균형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여기가 몇 개냐면 빨리 세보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봤더니 29개입니다. 왜 29, 이게 아니냐? 요건 왜 포함 안 시키냐면 이게 저점이기 때문에 요것만 포함합니다. 29개 봉이고요. 29개 봉에 대해서 우리가 이평선을 29로 이제 조정해야 되겠죠. 그죠? 이평선 29로 조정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29로 조정하는데요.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clears throat> 보세요. 여기 이 구간을 보면 뭐가 많습니까? 음봉이 많죠. 음봉. 음봉. 아까도 보면 음봉이 많아요. 음봉이 많으면 이평선을 정할 때 기준을 정하는 방법이 종가, 시가, 고가, 고가, 저가 <clears throat> 나누기, 나누기 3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음봉이 많을 적에는 시가를 기준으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시가를 기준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29봉이니까 29봉으로 체크하고요. 적용했습니다. 적용했더니 이제 어떤 모양이 나타나냐면 이런 모양이 나타나요. 이거 다 지우겠습니다.
이걸 지우고요. 자, 29봉이 여기네요. 그죠? 29의 이평선이 여기서 만나니까. 자, 여기에 균형점을 거보겠습니다. 균형점을 줬습니다. 줬더니 어떻습니까? 어때요? 매도하고 매수로 봤을 때 매도가 좀 세죠. 그죠? 그럼에도 어때요? 균형점이 거의 반반에 해당되니까 매수할 수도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이런 캔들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한번 고려해 보겠다라고 우리가 판단해 보는 거죠. 그래서 매수점은 어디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까? <clears throat> 저 같으면 어디를 잡으려고 하냐면 지금 현재 지지를 이뤘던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 지지를 이뤘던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저항을 받았던 이 부분, 그죠? 요 사이에서 할 것 같아요. 요 사이에서, 여기쯤에서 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 양봉의 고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사고요. 만약에 주가가 내려서 요 음봉의 저점을 깨면 손절선으로 잡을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했다라고 치면 매도점이 어디라고 그랬습니까? 매도점은 요 점이라고 그랬죠. 요거요, 요거, 여기 매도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서, 죄송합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까지 올리면 뭐 그것도 한 26% 수익이 나네요. 수익 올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매도를 하고 봤더니 주가가 더 올랐어요. 오르고 내리는데 제가 아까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주가가 오르고 내렸을 때 지지점이 어디냐면 바로 균형점이라고 그랬죠. 왜냐하면 균형점을 깨고 올라갔기 때문에 균형을 흐트렀다는 거죠. 그럼 내릴 때 균형점에서 지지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이 뚫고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이 음봉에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음봉이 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비석형의 뭐 지지를 보고 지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날 다시 지지를 확인하고 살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지점에서 다시 재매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매수 매도 전략을 짤 때 지금 매수와 매도점을 이렇게 찾아가는 것도 상당히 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잘 보셔갖고요. 판단을 좀 하셔서 이 전략, 이건 이제 법칙이 아닙니다. 또 정해져 있는 그런 비법도 아니고요. 제가 해본 결과 이러한 매도와 매수의 그런 균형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매수점을 잡으면 확률이 높더라 하는 거죠. 뭐 손절점도 정확하기 때문에 아마 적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에도 꼭 해보시면 이게 도움이 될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꼭 해보시고 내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해보시고 10개 해보시고 8개 이상 수익이 나야 이 법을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 꼭 아시고요.
특히 이제 어느 부분이냐면 우리가 이걸 적용할 적에는 저번에 그 이평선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어느 한쪽이 밸런스가 거래량이 너무 많은 것들이 포함이 돼 있으면 이게 잘 안 맞아요. 근데 지금 제가 선정한 부분은 어떻습니까? 거래량들이 거의 고만고만하죠. 선정한 부분이. 여기도 마찬가지 고만고만합니다. 그래서 거래량들이 거의 지금 비슷비슷한 영역에서는 이런 방법이 지금 맞아 들어가고요. 실제 이렇게 거래량이 들쑥날쑥한 부분에 대해서는 왜 이평선에서 이평선의 진실과 거짓편이 있잖아요. 거기서 보면 오해를 살 수 있는 거죠. 거짓인 거죠. 이평선이 거짓. 왜냐하면 이평선은 거래량이 포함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포함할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평선 기준으로 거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참고하셔서 거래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